고리물 이야기. 아미는 고산마을에 사는 호기심 많은 아이였어요. 아미의 마을은 사방이 둥근 산줄기로 둘러싸여 있었죠. 마치 커다란 팔이 마을을 꼭 안아주고 있는 것 같았어요. 할아버지, 우리 마을은 왜 이렇게 산으로 둥글게 둘러싸여 있어요? 어느 날 아미가 할아버지에게 물었어요. 할아버지는 따뜻하게 웃으며 아미의 손을 잡았어요. 아주 먼 옛날 천사백 년쯤에 경주 황씨들이 이 터를 처음 잡았단다. 그분들은 이 땅이 특별하다는 것을 단번에 알아보셨지. 할아버지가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이 산줄기는 아미산이라고 불리는데 이 산이 마을을 마치 고리처럼 에워싸고 있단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마을을 고리물라고 불렀지. 고리물는 고리 모양의 물산라는 뜻이야. 고라는 한자는 반지처럼 둥글다는 뜻을 가지고 있단다. 할아버지가 손가락으로 동그라미를 그리며 말했어요. 그 후 조선시대에 들어서면서 경주정씨들이 이곳에 정착하며 마을은 더욱 번성했단다. 이 아름다운 고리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평화롭게 살게 되었지. 고리물는 환곡이라고도 불렸단다. 환도 둥글다는 뜻이거든. 이름은 달라도 마을을 감싸는 둥근 마음은 한결같았지. 아, 그래서 우리 마을이 이렇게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이 드는 거였군요. 아미는 무릎을 치며 외쳤어요. 마을을 둘러싼 산들이 마치 엄마의 품처럼 느껴졌어요. 그러다가 천구백십사 년에 고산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단다. 고는 높다는 뜻도 있지만 우리 마을의 고리라는 뜻도 함께 담겨 있단다. 아미는 이제 마을을 둘러싼 산들을 볼 때마다 생각했어요. 이 산은 우리 마을을 지켜주는 커다란 고리구나. 아미는 자신의 마을이 더욱 자랑스러워졌답니다.